얘들아, 체육하자! 안녕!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도 선생님이 재미있는 체육활동을 또 준비해 왔어요. 그래서 오늘 또 재미있는 체육활동을 시작하기 전에 우리 또 몸이 다치지 않게요, 준비 운동 한번 해볼 거니까요. 선생님 잘 따라하세요. 오늘은 맨 처음에는요, 허리 돌려주기부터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손을 반짝반짝해서 허리에 합체시킨 다음에요, 허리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했어요. 이제는 두 번째로는 우리 전신 스트레칭을 한번 해볼 건데요. 다리를 합체를 시켜서요, 손도 합체! 위로 쭉쭉쭉쭉쭉 천장에 닿을 수 있게 위로 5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번에 반대쪽 왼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했어요. 우리 이제 재밌는 체육활동으로 넘어가 볼까요? 자, 오늘 선생님이 재밌는 체육활동 준비한 거. 첫 번째는 우리 몸을 V자로 만들어 보는 거예요. 어떤 걸로 만든다고요? 맞아요. 오늘 V자로 우리 몸을 만들어 볼 건데요. 어떻게 만들 거냐면은 오늘은 선생님이랑 일어나서 하는 게 아니라요, 자리에 앉아서 할 거니까요. 천천히 자리에 앉아볼까요? 짠! 우리 친구들 이쁘게 다 앉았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어렵지 않게 우리 양쪽 팔을 바닥에 대고요, 다리를 쭉 펴고 하늘 위로 슝슝슝슝 올리는 거예요. 우리 친구 준비됐나요? 그러면 선생님이랑 10초 동안 버텨보는 거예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했어요! 근데 이제 더 어렵게 할 건데요. 이제 중요한 거를 잘 설명해 줄게요. 이제는요, 배에다가 힘을 꽉 줘야 되고요. 우리 등도 바닥에 닿지 않게 조심해야 돼요. 이번에는 팔도 바닥에 닿는 게 아니라요, 팔도 발이랑 같이 하늘 위로 날려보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준비됐어요? 그러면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다시 엉덩이를 합체시킨 다음에 그대로 누워서 다리부터 들고 이번에 팔도 앞으로 열 셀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잘했어요. 우리 친구 다 성공했나요? 좋아요. 잘했어요. 그럼 우리 이제요, 두 번째 체육활동, 재밌는 체육활동으로 넘어가 볼까요? 짜잔! 선생님 손에는 신문지도 있고요. 전단지도 이렇게 손으로 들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선생님이 집에 있는 종이를 가지고 활동을 할 건데요. 신문지가 없으면 전단지를 해도 되고요. 여러 가지 종이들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알겠지요? 우리 친구들 종이 가지러 출발! 짜잔! 선생님이 오늘은 이 보이는 신문지를 가지고 활동을 할 건데요. 신문지를 가지고 어떻게 활동을 할 거냐면은요, 오늘은 마음대로 찢어버리는 거야. 이야, 간다. 이야, 마음대로 찢어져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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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와, 바닥에 선생님이 신문지들을 이렇게 바닥에 찢어놨고요. 이제 이 신문지들을 하늘 위로 슝슝 날려보는 거예요. 간다. 슝, 와, 날아간다. 다시, 다시, 다시 많이 많이 모아서 슝슝슝슝. 오, 어디로 갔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슝슝슝슝슝슝슝슝. 모아서 모아서 하늘 위로 뿅! 우와! 오잉? 근데 이렇게 놔두면 엄마한테 혼날 것 같아. 우리 이제 정리를 해야 되니까요. 다시 신문지들을 모아서 엄마한테 칭찬받으려면은 가득가득 모아서요. 이렇게 양말공처럼 동글동글하게 만들어 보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될까? 어? 맞다. 우리 이제 이거 쓰레기통에 집어넣어야 되는구나. 쓰레기통이 어딨지? 오잉? 슝슝슝슝슝슝. 선생님은 쓰레기통을 이렇게 준비했어요. 우리 친구들 천천히 가지고 와볼까요? 좋아요. 우리 친구 쓰레기통 가지고 왔어요? 이제 여기 보이는 신문지 공을 선생님처럼 골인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자, 천천히 이 신문지 공을 골인할 건데 안 들어가더라도 실망하지 말고요. 멋있게 골인을 해보는 거예요. 알겠지요? 그러면 선생님 이쪽에 와서 집중을 해서 와! 안 들어갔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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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번에는 다시 뒤로 가서 더 집중해서 와! 성공! 우리 친구도 다 성공했나요? 자, 좋아요. 오늘도 우리 친구들 재밌게 체육활동 했나요? 오늘 선생님이랑 우리 몸에 힘을 다 주는 V자 만들기도 했었고요. 네모난 신문지를 쭉쭉쭉 찢어서 그리고 동글동글하게도 만들어서요. 공 던지기까지 한번 해봤어요. 재미있게 했나요?
좋아요. 오늘도 아쉽지만 이렇게 체육 수업이 마무리가 됐고요. 다음 시간에 만날 때까지 오늘 선생님이랑 체육 활동했었던 거 잘 보고 잘 따라해서요. 우리 몸을 튼튼한 모습으로 다음 주에도 신나는 체육 활동으로 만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멋진 모습으로 안녕! 다음 시간에 만나요!